네, 쌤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십니까.
네, 쌤, 저번 시간 저희가 이제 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이번 시간에 원숭이띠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원숭이띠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
어, 원숭이띠란 지혜와 영적인 감각이 뛰어나고 또 외로, 외롭죠. 조금 외롭다 보니까 우울증이 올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점 참고하셔가지고 유의하시고, 구십이 년생 임신생 머리가 좋고 재주가 많아 팔방미인이라는 소리를 많이 듣죠. 매사에 적극적이고 열정적이다 보니까 완벽하게 하려는 성향이 많습니다. 어디 가면은 일 잘한다는 소리를 많이 듣죠. 그런데 단지 이제 좀 허비나면 투기, 승부수 이런 게 좀 성향이 강합니다. 취업으로 매우 좋으나 자격에 대해서 조금 필히 취득하는 편이 좋다 봅니다. 연애운은, 연애운은 길하다 보니까 좋은 사람 올해는 꼭 이렇게 만날 수 있도록 심사숙고해 가지고 한 번만 꼭 만나보시면은 어, 반려자도 될 수 있고 자기 배우자도 될 수 있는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. 신축년 올해는 금전은 좋다 보니까 크게 무리수는 없습니다. 어, 사월 달에는 사람과 이렇게 관재수가 있으니까 사람과 이렇게 할 때 큰 음성 안 높이는 편이 나을 듯하고, 시월 달에는 조금 이동수가 있다 봅니다. 이사도 할 수 있고 직장 직업을 옮길 수도 있는 시월 달이 될 수 있죠. 좀 나아진다 보죠. 팔십 년생 경신생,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사회적 발판이 구축할 수 있는 한 해가 될 수 있으니까 이 자기가 나가는 방향에 확고한 신념을 가지고 노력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. 일월달 바쁘다 보니까 분주하고, 분주하다 보니까 많이 움직이다 보니까 사고수도 있고, 차 조심, 운행하더라도 항상 안전운전에 이렇게 유의하시고 운전하시는 편이 나을 듯 합니다. 오월달에는 머리가 좀 아프고 복잡할 일이 많이 생기겠습니다. 다른 달보다 조금 신경 쓰시고 조금 복잡함을 풀어나갈 수 있는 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금전운은 돈이 좀 어려우신 분들은 금전이 좀 풀린다 보고 있습니다. 금전위에서 크게 고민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승진은 아주 좋습니다. 그러니까 이 점 유의하셔가지고 올해는 꼭 이 기회에 승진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시는 편이 좋을 듯 합니다. 부동산운, 투자운 딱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좋다고 말할 수 없으니까 어 조금 이제 투자, 투기 하시는 거는 조금 고려하시고 한 번 더 꼼꼼히 살펴보시는 게 낫겠습니다. 육십팔 년생 무신생, 자식으로 인해 좋은 일이 생길 수가 있고 부모로 인해서 상복을 입을 수 있으니까 이 점 알고 갔으면 좋겠습니다. 은근히 고집이 세고 배짱과 추진력이 좀 약하네요. 흐지부지 하는 경우가 좀 더러 있죠. 사업은 도움은 별로 좋은 편은 아니네요. 말이 씨가 된다고 항상 말 조심하고 아니면 구설수가 발생되니까 좋은 언행으로서 남들한테 표현했으면 좋겠습니다. 금전 투자 쓰는 만큼 올해는 돈이 들어올 수 있으니까 투자에 이익도 볼 수가 있고, 그렇다고 뭐 무작정 투자하라는 법은 아닙니다. 항시 고려하고 생각해 가지고 성급한 마음으로서 결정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. 올해 저, 저 원숭이띠 진급 문제는 참 다 좋네요. 꼭 성취할 수 있도록 노력하세요.
크게 자식에 대해서 이 간섭, 관여를 많이 합니다. 부모가 이렇게 강하게 눌리다 보면 자식이 잘 안 풀리니까 그 점 한번 고려하셔가지고 이렇게 자식이 조금 마음 먹고 뜻먹은 일을 할 수 있도록 조금 옆에서 지켜보는 게 안 낫겠다 봅니다. 이거. 오십육 년생 상반기보다 하반기가 좋을 듯 하니까 하반기에 조금 더 전력 질주하셔가지고 뭐든지 성취할 수 있도록 좋은 결과 볼 수 있도록 하반기에 노력을 많이 하십시오. 신축년 한 해는 변화가 많다 보니까 자기의 감각과 자기의 행동을 믿고 한번 열심히 노력해 보시면 좋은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. 금전은 재산의 증식 늘어난다 보죠. 투자, 투기는 크게 무리수가 없으니까 한번 해보시는 편이 안 나을 듯 합니다. 자식으로서 올해 한 해는 집안에 경사가 있습니다. 자식이나 자손, 손자, 며느리가 볼 수 있는 한 해가 되니까 가족이 는다 봅니다.
네, 쌤, 이렇게 원숭이띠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선생님이 생각하시기에 최고의 대박 나이가 있다면 어떤 나이가 있을까요?
대박 나이면은 무신생 그동안 일어났던 그 결실을 볼 수 있는 이렇게 띠라고 보죠. 올해는 한 해 뭐 좋은 결실이 있도록 노력하세요.
네, 쌤, 감사합니다.
네.